58세 청소부 아저씨가 이사회실에 들어갔습니다. MBA 출신 임원들이 비웃었죠. 하지만 3시간 후 그 청소부가 회사를 살렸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지금부터 들려드리는 이야기는 100% 실화입니다. 새벽 5시, 오늘도 핸드폰 알람이 울립니다. 58년을 살면서 단 하루도 이 알람을 안 들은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아내 옆에서 조심조심 일어납니다. 아내는 20년 전 뇌졸중으로 쓰러진 후 지금도 휠체어 생활 중이에요. 소리 내면 안 돼요. 아내가 깨면 또 미안하다고 할 테니까. 5시 반 첫차 지하철. 이 시간엔 저 말고도 사람들이 꽤 있어요. 다들 저랑 비슷한 사람들이겠죠. 새벽부터 일하러 가는 사람들. 지하철에서 졸다가도 꼭 한 정거장 전에 깨요. 30년 습관이란 게 참 무섭죠. 내릴 역을 몸이 기억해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움직이는 거예요. 근데 요즘은요, 출근길이 두려워요. 뉴스에서 자꾸 나오잖아요. 경기 침체, 구조조정, 명예퇴직. 우리 같은 사람들한테는 그게 다 내 얘기처럼 들려요. 6시 빌딩 도착. 정문으로 들어가 본 적은 한 번도 없어요. 우리는 항상 지하 직원 통로로 들어가죠. 라커룸에서 옷을 갈아입습니다. 낡은 작업복. 이름표에 김성훈 환경미화원이라고 적혀 있어요. 박 형님이 옆에서 말을 걸어요.
성훈아, 오늘 12층 임원실 내가 맡아.
네, 형님.
요새 회사 분위기가 안 좋다더라. 우리도 조심해야 돼.
형님 말이 맞아요. 2주 전부터 임원들 얼굴이 심상치 않았거든요. 회의가 잦아지고 복도에서 목소리가 높아지고 뭔가 심상치 않아요. 7시 12층 임원실 청소 시작. 여기가 제일 조심스러워요. 쓰레기통을 비우고 책상을 닦고 바닥을 쓸고 가끔 서류들이 책상 위에 있어요. 봐선 안 되는 거 알지만 글자가 눈에 들어올 때가 있죠. 그날도 그랬어요. 전략기획실장 책상 위에 놓인 서류. 빨간색 글씨가 제 눈을 찔렀습니다. 긴급 경영회의 소집. 당기순 손실 20억. 구조조정 불가피. 심장이 쿵쿵거렸어요. 손이 떨려서 걸레를 떨어뜨릴 뻔했어요.
회사가 위험한 건가? 회사가 망하면 우리 같은 사람들이 제일 먼저 잘리는 거잖아. 퇴근은 오후 6시. 버스를 타고 집에 갑니다. 창밖을 보면서 생각해요. 딸 수진이가 이번 학기 끝나면 졸업이고 취업 준비한다고 학원비도 들어가는데 아내 물리치료비도 한 달에 50만 원이고 2년만, 딱 2년만 더 버티면 돼요. 수진이가 취업하면 그때는 좀 나아질까요? 근데 회사가 망하면 그것도 물거품인 거죠. 집 앞 골목. 딸이 불 켜놓고 기다리고 있네요. 웃으며 들어가야죠. 아빠는 괜찮은 척해야 하니까.
아빠 왔어? 아빠. 오늘 면접 결과 나왔어요. 2차 붙었대요.
그래? 우리 딸 최고다. 하지만 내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어요. 제발. 회사가 무사했으면. 그런데 다음 날 제 이메일함에 이상한 메일이 하나 왔습니다. 김성훈님 12월 15일 임시이사회 참석 바랍니다. 이사회? 나한테? 이게 대체 무슨 일인가요? 다음 날 아침 출근하자마자 라커룸에서 핸드폰을 꺼냈어요. 어젯밤에 온 그 메일 혹시 꿈이었나 싶어서요. 근데 진짜였어요. 김성훈님 12월 15일 금요일 오전 10시 12층 이사회실 임시 경영회에 참석 바랍니다. 발신자는 회장 비서실. 저한테요? 청소부한테요? 손이 떨렸어요. 박 형님한테 핸드폰을 보여드렸죠. 형님, 이거 뭐예요? 저한테 온 게 맞나요? 형님이 한참을 들여다 보시더니
이거 잘못 온 거 아니냐? 비서실에서 실수한 거 같은데.
맞아요. 분명 실수겠죠. 김성훈이라는 이름이 혹시 두 명인가? 임원 중에 동명이인이 있나? 근데 이상한 건 이메일 주소가 제 거예요. 제 사번까지 정확하게 적혀 있어요. 떨리는 손으로 비서실에 전화했어요. 여보세요. 저 환경미화팀 김성훈인데요.
아, 김성훈님. 메일 확인하셨죠?
네, 그게 혹시 잘못 보내신 거 아닌가요?
아니요, 참석자 명단에 있으셔서 보내드린 겁니다.
명단에요? 제가요?
네, 15일 금요일 오전 10시 꼭 참석 부탁드립니다.
전화를 끊었는데 머릿속이 하얘졌어요. 이게 대체 무슨 일이지? 30년 동안 청소만 했는데 왜 갑자기 이사회예요?
박 형님이 말씀하셨어요.
성훈아, 이거 뭔가 이상한데? 혹시 너 뭐 잘못한 거 있어?
아니요, 형님. 저 아무것도.
그럼 이거 구조조정 대상자 면담 아니냐? 요새 회사 분위기 봐라.
그 말에 가슴이 철렁했어요. 맞아요. 해고 통보일 수도 있어요. 그날 밤 집에 돌아와서도 잠이 안 왔어요. 이사회실. 30년간 청소만 했던 그곳에 참석자로 들어간다고? 락커에서 낡은 공책 하나를 꺼냈어요. 30년 전부터 써온 거예요. 처음엔 그냥 심심해서 적었어요. 3층 복사기 고장 수리 기사 불렀음. 1층 화장실 변기 물 안 내려감. 세 번째, 구내식당 라인 너무 길어서 직원들 불만 많음. 몇 년 지나니까 습관이 됐어요. 보이는 것들, 들리는 것들을 다 적었죠. 공책을 넘기다 보니 어느새 30권이 넘었더라고요. 수진이가 옆에서 물었어요.
아빠, 그건 뭐예요?
아, 그냥 아빠가 일하면서 본 것들 적은 거야.
와.
진짜 많다.
아빠 대단하다.
대단하긴요. 그냥 할 일 없어서 적은 건데. 다음 날 출근. 박 형님이 심각한 얼굴로 다가오셨어요.
성훈아, 그거 가지 마.
네?
이사회 말이야, 가지 마. 개망신만 당해.
하지만 형님, 참석하라고 했는데.
그게 그런 게 아니야. 거기는 우리 같은 사람들이 갈 곳이 아니야.
형님 목소리가 떨렸어요.
나도 한번 당해봐서 아는데 10년 전에 말이야. 나도 뭔가 말하고 싶어서 경영회의 때 건의사항 냈었어. 그랬더니 그 다음 날부터 어떻게 됐는지 알아? 주제 파악 못하는 늙은이라고 뒤에서 수군거리더라. 형님 그때 진짜 힘들었어.
형님 눈이 빨개지셨어요.
성훈아, 우리는 청소나 하면 돼. 거기 가서 뭐 하겠어? 창피만 당하고 와.
저도 사실 무서웠어요. MBA 출신들, 대학 교수 출신들, 그 사람들 앞에서 제가 뭘 할 수 있겠어요. 그날 저녁, 퇴근하고 지하철을 타고 가는데 갑자기 눈물이 났어요. 58년을 살면서 제 이름으로 된 초대장을 받아본 게 처음이었거든요. 결혼식 청첩장. 저희 결혼식은 동사무소에서 신고만 했어요.
돌잔치 초대장. 딸 돌잔치는 집에서 조촐하게 했어요. 환갑잔치? 작년 환갑도 그냥 넘어갔어요. 근데 김성훈님 참석 바랍니다라는 말을 태어나서 처음 들어봤어요. 집에 와서 아내한테 말했어요. 여보, 나 이사회 가볼까 봐.
위험하지 않아요. 잘못되면 어떡해요?
근데 여보, 나 58년 살면서 딱 한 번이라도 사람 대접 받아보고 싶어. 아내가 제 손을 잡았어요.
당신 힘들었구나.
응, 진짜 힘들었어. 30년 동안 투명 인간처럼 살았어. 그날 밤 결심했어요. 가자. 망신 당하든 말든 한 번이라도 제대로 말해보자. 12월 15일 금요일. 드디어 그날이 왔습니다. 오전 9시 50분. 떨리는 다리로 12층 이사회실 문 앞에 섰습니다. 손잡이를 잡았어요. 숨을 크게 들이마셨어요. 제발, 제발 망신만 당하지 말자. 문을 열었습니다. 그 순간 제 인생이 완전히 바뀔 줄은 몰랐습니다. 문을 여는 순간 시간이 멈춘 것 같았어요. 30년 동안 청소만 했던 이 방. 새벽 6시에 아무도 없을 때만 들어왔던 이곳. 근데 지금은 환한 조명 아래 커다란 대리석 테이블 주위로 명품 수트를 입은 사람들이 앉아 있었어요. 모두의 시선이 저한테 쏠렸어요. 안녕하십니까? 목소리가 떨렸어요. 환경미화팀 김성훈입니다. 누군가 수군거리는 소리가 들렸어요. 청소부? 왜 저 사람이 여기 있지? 비서실이 실수한 거 아니야? 얼굴이 화끈거렸어요. 역시 제가 올 곳이 아니었어요.
아, 김성훈 씨. 여기 앉으세요.
비서실 직원이 저를 제일 구석자리로 안내했어요. 입구에서 제일 먼 곳. 창문도 없는 구석. 앉으면서 주변을 둘러봤어요. 제 맞은편에는 전략기획팀장 민준혁, 명찰에 서울대 경영학과 MBA라고 적혀 있었어요. 그 옆에는 재무이사, 인사이사, 마케팅 본부장. 다들 반짝이는 사람들이었어요. 저만 낡은 작업복. 아침에 다림질을 했는데도 구겨진 티가 났어요. 바지에 묻은 작은 얼룩이 자꾸 신경 쓰였어요. 무릎을 모으고 또 모았어요. 숨소리까지 조심하며 앉아 있었어요. 민준혁 팀장이 옆 사람한테 속삭였어요. 소리가 작았지만 들렸어요.
청소부가 왜 여기 앉아 있는 거야? 말이 돼? 비서실 실수 같은데.
그 옆 마케팅 본부장도 킥킥 웃었어요.
이따 청소하러 오신 거 아니에요?
웃음소리. 저는 눈을 감았어요. 참아, 김성훈. 그냥 참아. 망신 안 당하려고 온 거잖아. 조용히 있다가 나가면 돼. 그때였어요. 이사회실 문이 활짝 열리면서 회장님이 들어오셨어요. 모두 앉아 계시오. 회장 박인수 67세. 지팡이를 짚고 천천히 걸어 들어오셨어요. 제가 30년 동안 이 회사에 다녔지만 회장님을 이렇게 가까이서 본 건 처음이었어요. 회장님이 테이블을 둘러보시다가 저를 발견하셨어요. 잠깐 멈칫하셨어요.
저 성함이.
김성훈입니다. 환경미화팀에서.
아, 그렇군요. 명단에 있으니 앉아 계시오.
민준혁 팀장이 끼어들었어요.
회장님, 저기요. 아마 비서실에서 실수로.
명단에 있으면 된 거 아닙니까? 이미 시작했으니 진행합시다.
회장님은 그렇게 말씀하시고 자리에 앉으셨어요. 저는 고개를 푹 숙였어요. 괜히 왔어. 진짜 괜히 왔어.
자, 시작하겠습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회장님 목소리가 무거웠어요.
우리 회사가 지금 심각한 위기입니다. 당기 순손실 20억, 4분기 연속 적자입니다.
테이블 위에 자료가 쌓였어요.
오늘 이 자리는 회사를 살릴 방법을 찾기 위한 마지막 회의입니다.
민준혁 팀장이 자료를 넘겼어요.
구조 조정을 피할 수 없습니다. 인력 감축, 비용 절감.
그 말에 제 심장이 쿵 내려앉았어요. 인력 감축. 우리 같은 사람들이 제일 먼저 잘리는 거잖아. 손이 떨렸어요. 테이블 밑에서 주먹을 꽉 쥐었어요. 회의는 그렇게 시작됐습니다. 회의가 1시간째 이어졌어요. 쏟아지는 전문 용어들, digital transformation, 고객 경험 최적화, 린 스타트업 방법론. 저는 하나도 이해할 수 없었어요. 역시 나 같은 사람이 올 곳이 아니었어. 그런데 이 시간이 지나도 답은 나오지 않았어요. 그때 문득 이상한 생각이 들었어요. 저 사람들 정작 중요한 걸 하나도 모르는 거 아니야? 제 가방 속 낡은 공책이 갑자기 무겁게 느껴졌어요. 민준혁 팀장이 일어섰어요. 손에 레이저 포인터를 들고 스크린에 화려한 그래프들을 띄웠어요.
저희 전략기획팀에서 3개월간 분석한 결과입니다. 첫째, digital transformation을 통한 비용 절감. 둘째, AI 기반 고객 데이터 분석 시스템 도입. 셋째, 오픈 이노베이션을 통한 신사업 발굴.
박수 소리가 났어요.
역시 민 팀장, 준비를 철저히 했군요. MBA 출신답네요.
저는 그냥 앉아서 들었어요. 하나도 이해가 안 됐거든요. Digital transformation이 뭐지? 오픈 이노베이션은 또 뭐야? 나는 진짜 머리가 나쁜가 봐. 재무이사가 질문했어요.
그래서 민 팀장, 구체적인 비용 절감 효과는?
예상으로는 연간 5억 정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회장님이 고개를 저었어요.
5억으로는
부족해요.
20억 적자인데.
그래서 추가로 인력 구조 조정이 필요합니다. 약 30% 감축하면.
그 순간 제 머릿속이 하얘졌어요. 30% 감축. 그럼 박 형님도, 나도. 마케팅 본부장이 또 발표했어요.
저희는 SNS 마케팅 강화를 제안합니다. 인플루언서 활용해서.
인사이사도 말했어요.
직원 복지 예산 50% 삭감하고 구내식당도 외주로 돌리면.
화려한 말들이 쏟아졌어요. 근데 이상했어요. 뭔가 공허한 느낌? 3시간이 지났어요. 회의는 계속됐지만 결론은 나오지 않았어요.
그 방법은 이미 작년에 해봤습니다.
예산이 너무 많이 듭니다.
리스크가 큽니다.
모두가 말만 하고 아무도 책임지려 하지 않았어요. 회장님 얼굴이 점점 어두워졌어요.
그래서 결론이 뭡니까?
침묵. 민준혁 팀장이 조심스럽게 말했어요.
결국 구조 조정밖에는.
회장님이 한숨을 쉬었어요.
깊고 무거운 한숨. 67세 노인의 어깨가 축 처져 보였어요.
30년을 이 회사를 키웠는데 결국 사람을 자르는 것밖에는 방법이 없단 말인가.
저는 그 광경을 보면서 문득 깨달았어요. 저 사람들은 이 건물을 모르는구나. 숫자만 보고 그래프만 보고 정작 이 건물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는 모르는구나. 제 머릿속에 떠올랐어요. 1층 화장실. 매일 고장나서 제가 고치는 그곳. 5년째 같은 문제가 반복되는데 왜 아무도 신경 안 쓰는 걸까? 구내 식당. 점심시간만 되면 텅텅 비는 그곳. 맛이 없어서? 아니야. 시간이 없어서야. 30분 안에 어떻게 밥을 먹고 와? 주차장. 매일 아침 주차하려고 30분씩 기다리는 손님들. 지하 3층 창고에는 10년째 아무도 안 쓰는 물건들만 쌓여 있는데 왜 아무도 그걸 치우지 않는 거지? 저는 30년간 봤어요. 새벽부터 밤까지 이 건물의 모든 구석을, 직원들이 복도에서 나누는 대화들. 점심시간 너무 짧아서 미치겠어. 화장실이 맨날 고장이야, 진짜. 주차 때문에 맨날 지각이야. 손님들의 불만들. 주차장이 왜 이래요? 30분째 기다리는데? 화장실 좀 고쳐주세요. 매번 똑같은 곳이 고장 나잖아요. 청소하면서, 쓰레기통을 비우면서 저는 다 들었어요. 다 봤어요. 근데 저 사람들은 12층 이사회실에서 그래프만 보고 있어요. 4시간째 회의는 여전히 결론이 없었어요. 회장님이 지친 목소리로 말했어요.
마지막으로 혹시 다른 의견 있으신 분?
침묵. 제 심장이 두근거렸어요. 가방 속 공책이 마치 저를 부르는 것 같았어요. 말해. 이제 말해. 30년간 내가 본 것들을. 손이 저절로 올라갔습니다. 떨리는 손. 58년 인생에서 처음으로 손을 드는 순간이었습니다. 저 목소리가 나오지 않았어요. 입술이 바짝 말랐어요. 저 죄송하지만 회의실이 조용해졌어요. 모두의 시선이 저한테 쏠렸어요. 민준혁 팀장이 눈썹을 찌푸렸어요.
네.
저 한 말씀만 드려도 될까요?
순간 비웃는 소리가 들렸어요. 마케팅 본부장이 킥킥 웃었어요.
청소부께서 경영 전략에 대해 아시는 게 있으신가요?
민준혁 팀장도 차갑게 말했어요.
지금 장난하시는 겁니까? 이게 무슨 자리인지 아세요?
얼굴이 화끈거렸어요. 손이 떨렸어요. 역시 나 같은 사람이 내가 미쳤지. 손을 들다니. 그때였어요. 회장님이 손을 드셨어요.
잠깐.
회의실이 다시 조용해졌어요.
김성훈 씨, 할 말이 있으면 해보세요.
회장님, 저는 그냥.
4시간 동안 들었는데 마땅한 답이 없었소. 들어봅시다.
민준혁 팀장이 불만스러운 얼굴로 팔짱을 꼈어요. 재무이사도 한숨을 쉬었어요. 그 시선들이 너무 무거웠어요. 저는 목이 메었어요. 학교도 제대로 못 나왔고 어려운 말도 잘 모릅니다. 눈물이 핑 돌았어요. 하지만 떨리는 손으로 가방에서 낡은 공책을 꺼냈어요. 낡고 해진 공책, 표지가 다 떨어져 나간 30년 된 공책.
이게 뭡니까?
민준혁 팀장이 물었어요. 제가 30년간 적어온 겁니다. 공책을 테이블 위에 올렸어요. 펼쳤어요. 빼곡한 글씨들. 날짜, 시간, 장소, 내용. 매일 새벽 5시부터 밤 9시까지. 목소리가 떨렸어요. 이 건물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적었습니다. 직원들 말, 손님들 불만, 고장 나는 것들. 저는 MBA는 없지만 눈물이 뚝 떨어졌어요. 공책 위에 이 건물의 모든 구석을 30년간 봤습니다. 회의실이 숙연해졌어요. 평생 아무도 제 말을 들어준 적이 없었습니다. 목이 메었어요. 저는 그냥 투명 인간이었어요. 새벽에 와서 청소하고 쓰레기 버리고 화장실 닦고 아무도 제게 관심 없었어요. 눈물이 계속 흘렀어요. 근데 저는 봤어요. 매일 같은 문제가 반복되는 걸, 직원들이 힘들어하는 걸, 손님들이 불편해하는 걸 다 봤어요.
다 들었어요. 손으로 눈물을 닦았어요. 오늘 이렇게 제 말을 들어주시는 것만으로도 흐느꼈어요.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회의실이 조용했어요. 누구도 말하지 않았어요. 민준혁 팀장은 고개를 숙이고 있었어요. 마케팅 본부장도 뭔가 불편한 표정이었어요. 회장님이 천천히 말씀하셨어요.
김성훈 씨,
네, 네,
30년이면 이 회사 누구보다 오래 계셨군요.
네.
말씀해 보세요. 당신이 본 것들을,
회장님 눈빛이 따뜻했어요.
우리가 놓치고 있는 것들을 말해 주세요.
저는 공책을 펼쳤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첫 번째는 심호흡을 했어요. 1층 화장실입니다. 민준혁 팀장이 어이없다는 표정을 지었어요.
화장실요? 지금 회사 살릴 방법 논의하는데 화장실 얘기를?
네, 화장실입니다. 저는 공책을 넘겼어요. 이게 회사를 살리는 첫 번째 열쇠입니다.
도대체 화장실이 왜?
들어보시면 아실 겁니다. 제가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30년간 아무도 몰랐던 진짜 문제들을. 2부에서 다음 이야기가 계속됩니다.